주말에 어머님, 대장님이랑 일상이랑 넷이서 고양 행주산성 역사공원에 다녀왔어요. 자, 그럼 같이 즐감해요.
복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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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실아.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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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어? 복실아, 복실아. 달려, 달려. 옳지. 일상아, 일로 와. 엄마한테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일상이. 아이고, 이뻐라. 어, 아빠한테 가봐. 아빠. 아빠 어딨어? 옳지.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이뻐라. 이리 와라. 옳지. 아이고, 이뻐라. 오, 아이고, 이뻐라. 옳지. 엄마한테 와봐. 엄마, 엄마. 아이고, 이뻐라. 오, 어휴, 아이고, 이뻐.
엄마 어딨어? 옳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